안녕하세요. 진마켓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스코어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비밀 전략이 있다고 하면 누구나 눈이 번쩍 떠지겠죠? 골퍼들은 누구나 아직 어딘가에 골프 비밀이 있다고 믿는 편이죠. 그러나 실제로는 진정한 비밀이 존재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스코어 몇 타는 항상 줄일 수 있는 간단하지만 사려 깊은 방법들이 있을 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몇 가지 팁은 여러분이 보통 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고 처음에는 따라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결국은 스코어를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요령은 스코어 카드에서 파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라운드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의 핸디캡 수준에서 여러분이 어느 홀에서 보기를 받아들여야 하는지 정직하게 평가하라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핸디캡이 십삼이라고 가정한다면 대부분 파 칠십이 골프장은 파포 열 개의 홀을 오 타를 파로 고쳐서 생각하고 보수적으로 플레이하는 거죠. 사 타를 오 타로 고쳐서 오 타를 파라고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순순히 받아들이기는 자존심상 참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다고 파사에서 파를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핸디캡 십삼 정도면 파포에서 두 타 만에 온그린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드라이버를 최대한 멀리 치려고 하다가 그 결과 큰 곤경에 빠져 더블 보기나 트리플을 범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세 번 만에 온그린하고 투펫을 해도 계획한 대로 오 타, 즉 파를 쉽게 할 수 있다면 하등 무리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페어웨이가 좁거나 비뚤어져서 좀 심각하면 구태여 드라이버를 치지 말 것을 권합니다. 대신 자기가 가장 자신 있게 직선으로 칠 수 있는 우드나 하이브리드로 티샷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드라이버가 잘 안 맞는데도 계속 드라이버를 쳐서 거친 러프나 해저드, 심하게는 오비가 나면 스코어를 쉽게 까먹습니다. 하이브리드를 친 후 미들아이언을 치면 거의 웨지샷 거리가 남습니다. 웨지로 쓰리온을 해도 파찬스는 여전하죠. 이런 전략을 허실실 자주 사용한다면 스코어 줄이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남을 의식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린까지 남은 거리가 이백 미터인데 우드를 치지 않고 아이언을 두 번 치면 동반자는 물론이고 캐디도 의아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드를 잘 치더라도 짧아서 그린 앞 깊은 벙커에 얼마나 많이 빠졌나요? 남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를 개의치 말고 자기 실력대로 풀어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성향과 능력 수준을 파악하고 게임을 더 단순하게 만들고 평생의 최고 스코어를 위해 파를 조정해서 플레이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스코어를 줄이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은 모든 풀스윙 어프로치 샷에서 그린의 중앙을 향해 플레이하는 겁니다. 물론 실력 수준에 따라 핀을 직접 공격하는 빈도가 달라지겠지만 구십 대를 친다면 대부분은 미들아이언 거리면 그린 중앙으로 샷을 해야 합니다.
흥미롭게도 미국 실험에서 그린의 깃대가 꽂히지 않은 채 토너먼트를 한 결과 홀컵이 어디에 꽂혀 있는지 모른 채 그린으로 공을 쳤는데도 결과적으로 더 낮은 스코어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깃대가 없어서 가장 안전한 길을 택한 결과 우연히도 전체적인 점수가 좋아지게 된 것이죠. 이 두 가지 외에 퍼팅 그린에서 더 오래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윙 폼을 고쳐서 더 잘 치는 것은 단기적으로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자주 그린 중앙을 향해서 어프로치를 한 결과로 확실히 홀컵의 장거리 퍼팅을 해야 하는 빈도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 퍼팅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버 연습만 많이 하지 말고 정작 스코어와 직접 연결되는 퍼팅 연습을 많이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피지에이 투어 최고 수준의 프로 선수들은 약 이 미터에서 사십구 퍼센트만 성공시킬 뿐입니다. 반도 못 넣습니다. 놀랍죠? 퍼팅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주 연습해야 합니다. 라운드를 나갈 때 한 시간 일찍 도착해서 연습 그린에서 퍼팅 연습을 충분히 해줘야 합니다. 오 미터, 십 미터 거리를 연습하여 그린 스피드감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퍼팅을 붙여야만 투 퍼트로 막을 수 있죠. 방향이 틀어져서 쓰리 퍼팅을 하는 경우보다 거리를 맞추지 못해서 쓰리 퍼팅을 많이 합니다. 그린 스피드는 경사보다 더 중요합니다. 퍼팅이 자신 있으면 거꾸로 치핑할 때도 마음이 편하고 어프로치샷도 편하고 티샷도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골프장에서 뚱뚱한 지점을 잘 알아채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코스마다 코스 설계자들의 설계 의도를 여러분이 재빨리 간파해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보통의 골퍼들은 너무 경솔하게 쉽게 결정하고 그냥 샷을 하는 편입니다. 샷을 잘할 준비를 하려면 생각을 좀 더 많이 오래 해야 하죠. 즉 설계자의 숨겨진 의도를 정확히 알아내고 샷을 해야 한다고 말하겠습니다. 페어웨이는 물론이고 그린에 가까워질수록 보석금을 내야 하는 고약한 해저드가 설치되어 있는 편입니다. 모든 골프 코스에는 이렇게 고약한 해저드가 항상 배치되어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그것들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를 모르는 편이죠. 오른쪽에 물이 있을 때 보는 것은 물뿐입니다. 물이 있으면 반드시 넓고 안전한 어느 지역이 있죠. 안전한 지점을 빨리 간파하여 공을 죽이지 않아야 합니다. 앞핀이면 핀 뒤쪽 뚱뚱한 지점을 공략해야 합니다. 한 클럽 길게 잡고 이지 스윙을 하면 더 자주 핀에 붙일 수 있습니다. 딱 맞게 치다가 만약 뒷땅이나 빗 맞추면 물이나 벙커에 빠져서 순식간에 더블 보기를 할 수 있어요. 골프장의 뚱뚱한 부분이 어딘지를 항상 눈을 부릅뜨고 잘 살피면 더 좋은 스코어를 기록할 수 있을 겁니다. 스윙 스킬을 향상시켜야 하겠지만 금방 쉽게 나아지지 않습니다. 스코어를 줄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만 오늘 말씀드린 몇 가지 팁을 사용하여 플레이하면 훨씬 더 즐거운 라운드가 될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많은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